정말로요. 아씨 깜짝이야. 보이시죠? 어, 좌에서 우로 지금 건너가려고 해요. 우리는 영적으로 각성되었고, 여기가 이제 뭐 음주나 알코올 중독 같은 분들 경우 때문에 입원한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철창으로 많이 막아두셨어요. 왜냐? 밖으로 나가시면 문제가 조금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나눈 경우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모션 조립을 한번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일단은 모션 커넥트 준비해서 네, 했습니다. 모션 모션 키고 가볼게요. 근데 방마다 조준하기가 정말 쉽진 않아요. 아, 일단은 예전에 계셨던 분들 성함. 오늘 제가 그 커넥트 접촉이 사실 안 돼요. 그래서 저는 포기를 사실 하고 있었었는데 보시다시피 좀 꺼졌다 켜졌다요. 정말로요. 여기는 화장실. 단체 화장실인가 봐요. 여기 욕조도 있고. 나오시네. 포장하는 겁니다. 오, 야, 나왔다 나왔다. 뭐야, 두 명이 나왔어. 아씨 깜짝이야.
이게 지금 커넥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대박. 보이시죠? 지금 여기 기둥에, 야, 이게 뭐 있나봐 진짜. 어, 두, 두 번, 두 번. 자, 보이시죠? 제가 이거 다시 들어서 한번 볼게요. 이 두 분이 여기 지금 계셨는데 지금 커넥트도 이상이 좀 있고, 여기 앞에 계셨는데, 아, 커넥트 미치겠다. 아, 방금 전에 여기 모션에 두 분 이제 이 문 앞 좌우측으로 되셨는데, 일단은 ghost box, ghost spirit 한번 작동해 보면서. 안녕하세요. 안 잡히네요. 아까 전에 문 앞에 있었던 사람 뭐 심령치라고 지금 제가 찾았는데, 어, 좌에서 우로 지금 건너가려고요. 어, 고박 틀었던 자리인데, 아휴, 내리니까 없어지고. 아, 진짜 모션 무거워서 못 들고 나갈 것 같아. 큰 데는요. 아, 좀 돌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뭐 그 교회 강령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양병원? 자, 보이실까요? 어, 저는 사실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돼서 일단 여기가 요양병원이에요. 신께서 모든 성격상 결점을 제거해 주시도록 완전히 준비했다. 겸손하게 신께서 우리의 단점을 없게 해주시길 간청했다. 어느 누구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 한 할 수 있는 데까지 어디에서나 그들을 직접 보상했다. 인격적 검토를 계속하여 잘못이 있을 때마다 즉시 진했다. 우리가 해를 끼친 모든 사람의 명단을 만들어 모두에게 기꺼이 보상할 용의를 갖게 되었다. 기도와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게 된 대로 신과 의식적인 접촉을 증진하려 노력했고, 알코올 중독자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노력했으며, 이런 단계의 결과는 우리는 영적으로 각성되었고 우리의 일상의 모든 면에서 이런 원칙을 실천하려고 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런 멘트 자체가 좀 이상하지 않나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병원에서 이런 얘기를 하나요? 기본적으로 이게 육 인실 아니면 십 인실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아무리 봐도 여기 십 인실에 사람이 여섯 명 이상 들어갈 수, 나왔다 나왔다. 보이시죠? 제가 봐도 이분들 떠나서 여기 돌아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이 좁은 공간 안에서 너무 많은 분들을 넣어놓고 얘기하신 것 같아요. 자, 고박 한번 해서 얘기 한번 해, 해볼게요, 이분하고. 지금 거의 방마다 두 분 정도, 한 분 정도 지금 나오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병원에 계신 분인가요? 아니면 얘기를 별로 하고 싶지 않나요? 저희가 온 게 좀 저 껄끄러우신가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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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또 생겼어. 뭐야? 혹시 뒤에 계신 분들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어, 이거 혹시 지금 이브이피 한번 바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갑자기 뒤에 한 분 더 생기셨는데, 아, 이거 왜 오셨지? 저, 저분은? 뭔 소리야? 자, 안녕하세요. 말씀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어, 지금 앞에 계신 분은 그냥 저희 이렇게 촬영하는데 이야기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으니까 여기 오셨겠죠. 충분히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지금 해주세요. 한번 들어볼게요. 바로. 안녕하세요. 말씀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어, 지금 앞에 계신 분은 그냥 저희 이렇게 촬영하는데 이야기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으니까 여기 오셨겠죠. 충분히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지금 해주세요. 어, 일단 제가 그 일 세대 ghost Spirit은 실패했는데, 자, 신장비 이게 뭐냐면요, 제 Ghost Spirit이라고 예전에 불리던 거고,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ghost box입니다. Ghost box인데 이거 칠십 메가헤르츠부터 백팔 메가헤르츠 가는 건데요. 자, 보시면 엘이디를 켜신, 제가 아마 장비 소개분에서 나왔을 거예요. 이 장비로 한번 들어볼게요. 오 미터 이내 나오는 여기 잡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 혹시 아까보다 말씀 안 하신 거 저 얘기할 자신 있나요? 어? 저 뭐야?
응?
자꾸 흥거리는데? 저기서.
음, 맞아.
어? 반대편. 두 번 궁금했는데.
어, 일단은 그냥 버려, 버리고 갈게요. 예. 지금 이 방 아니면 저 방에서 쿵쿵 엄청 하신 것 같은데. 예. 여기가 알코올 중독자들을 많이 모셔서 여기 또 나왔네. 예. 어, 이거 이 방 많이 보지 않았나요? 여러분? 어. 자, 이거 진짜 잠깐 증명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싶어요. 진짜. 이유가 뭐냐면, 참, 진짜. 어, 왜 그러니? 아, 그거 있다고 치고. 자, 여기 혹시 이엠에프 측정값 나올까요? 여기 보호실이에요. 이런 거 보면 좀 신기하긴 해요. 커넥트에 대해서 장비에 나오면 이엠에프 측정값이 잡히긴 해요. 앞에 계세요. 백 퍼센트. 근데 이 방 자체가 아시죠? 보호실이에요, 보호실. 잡혀라. 안녕? 이 앞에 계신 분 얘기하기 싫으나요? 싫으나요? 방송 나오던 자리 이 방이에요. 여기 자체가 그 혹시나 여기 그 전에 오셨던 분 자체가 이 방에서 아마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일단은 어떤 심령체가 있어요. 근데 일단은 얘기를 별로 안 해요, 여기. 뭐, 오늘따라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측정기 자체가 큰 값을 안 나타내요, 이 방에 전체. 근데 이렇게 모션 앞에서 나타나면은 이렇게 작동을 해요. 여기 보시면 보이죠? 세 칸, 씨. 근데 말씀을 드려보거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면은 이야기 자체를 안 하니까 좀 답답해요, 사실. 녹음 한 번만 해보고 지금 둘러볼 때가 되게 많아요. 시간도 지금 세 시예요, 저희. 안녕하세요. 혹시 저번에 말씀하던 분인가요?
여기서 돌아가신 분인가요? 가족들이 여기다 버렸나요? 아니면 여기 치료를 받으시다가 의료사 하신 건가요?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노이즈 한번 나왔어요. 혹시 저번에 말씀하신 분인가요? 여기서 돌아가신 분인가요? 가족들이 여기다 버렸나요? 아니면 여기 치료를 받으시다가 의료사 하신 건가요? 삼 층 한번 올라갈게요. 삼 층 올라보고 뭐 아마 이 층하고 똑같을 것 같긴 한데. 아유, 씨, 씨, 여기 위에는 어, 바람이 되게 좀 나와요. 아, 근데 여기는 조금만 누가 인수를 한다면 운영을 다시 해도 될 정도 같긴 해요. 화장실. 아, 여기는 쓴 흔적 자체가 없는데? 좋아요. 아까 밑에는 병실에는 그 사람 이름이라든지 어, 집기라든지 게 좀 남아 있었는데 어, 삼 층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결론은 여기 이렇게 크게 짓고 난 다음에 환자 유치가 안 됐다는 거죠. 네.
여기는 보니까 짓다 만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안 그래요? 음. 넣어놓은 게 아예 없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 층하고는 좀 있었는데 보세요. 아이씨 깜짝이야. 삼 층은 근무한 적이 없어요. 그냥 이게 근무 흔적 자체가 없어요. 이건 뭐. 네. 자, 혹시나 누가 말씀 에이디 집단 치료실이라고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적어주세요. 안개가 장난 아니에요, 여기. 네. 아이씨. 어, 네, 일단은 여기 <clears throat> 폐병원을 한번 둘러봤고요. 어, 모션에 잡혔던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하는데 대화를 따로 안 해주셔서 뭐 다른 이야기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앞에서 그 방송하셨던 분이 확실하게 그 무당분하고 오셨을 때 자리는 예, 뭔가 나왔던 것 같긴 해요. 그 자리는. 네, 오늘 심령체 탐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양학동 그랜트였습니다.